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몽니 보컬 김신의입니다. 아, 저희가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는 음, 내년 이월에 몽니가 소극장 콘서트를 하게 되는데요. 그 콘서트의 이름이 Grown Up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Grown Up은 뮤직 드라마 콘서트 형식의 공연이 될 것 같고요. 아, 이번 Grown Up에 함께할 배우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밴드 브릭의 보컬이지만 어, 이번에는 배우로서 참여하게 된 배우 허규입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노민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겸 배우 김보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누구나 첫사랑에 관한 그런 추억들이 다 있잖아요. 아, 이번에 저희 몽니 소극장 콘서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동안 제가 써왔던 어, 그런 첫사랑에 관련된 곡들과 그리고 Grown Up이라는 새로운 신곡을 얼마 전에 만들었습니다. 그 곡과 함께 어, 좋은 배우분들과 이야기가 있는 콘서트를 어, 지금 만들어가고 있고요. 좋은 연출님, 이기쁨 연출님과 함께 어, 굉장히 좀 신선한 그런 몽니 콘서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배우분들이 그 이야기를 풀어가고 저희가 그 중심에서 노래로 또 그걸 풀어가는 어, 그런 뮤직 드라마 콘서트인데 아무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 배우분들, 참여하는 배우분들 어, 한마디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콘서트인데 스토리가 라이브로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라이브로 뮤직비디오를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상의 전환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은데요. 어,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 왜 이런 생각을 내가 먼저 하지 못했나 하는 질투, 어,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나 보자 이런 마음으로 <laughs> 어, 열심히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어, 여러분 한순간도 지겹지 않도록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Grown Up 예술입니다. 몽니 음악 정말 좋잖아요. 그 음악과 그 신영의 또 그런 첫사랑의 스토리가 함께 무대 위에서 펼쳐질 겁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저도 또 참여하는 배우로서 아주 열심히 작업을 할 것이고, 초연 작업은 항상 재밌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만든 게 정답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아무튼 열심히 잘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 Grown Up 대박 나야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최고의 밴드 몽니와 허규 선배님, 김보강 선배님과 이런 새로운 형식의 콘서트 뮤직 드라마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천십육 년 이월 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홍대 레드빅 스페이스에서 Grown Up, 아, 여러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고 또 설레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뮤직 드라마 콘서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rown Up 화이팅!